자, 오늘은 포도나무 가지치기 모두 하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포도나무 옆에 와 있는데요. 지금 기온이 매우 추워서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올 정도인데, 그래도 이제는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이제 다 완성을 해야 될 시기일 것 같아서 지금 이제 전지가위 들고 정리 중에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한 3분의 1 정도는 지금 이제 했는데요. 굉장히 위에 이제 굉장히 지저분했던 거, 이쪽에 있던 것들은 다 제거를 해줬고, 다 이쪽에 보시면 여기에 괜히 굵게 이제 커서 그동안 이제 많이 따먹었었던 가지는 이렇게 큰 거, 이렇게 컸던 것들, 여기 있던 것들은 제가 잘라줬습니다. 자, 이렇게 있었던 가지인데요. 굵은 가지 이렇게 이제 정말 이제 지저분해지죠. 몇 년 동안 계속 가지치기 하고 따먹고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그 가지치기 했던 흔적들이 계속 남아서 이렇게 지저분하게 이제 남아 있고, 또 가지도 이제 노쇠돼서 잘 안 열리거든요. 띄엄띄엄 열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새 가지를 받았습니다. 요 세 가지를 이제 다시 이 철제 위로 올리려고, 요 가지가 쭉 따라서 저기까지 돼 있어요. 얘를 이제 잘 가지치기 다시 해서 이제 위로 올려서 올해는 이제 여기서 이제 포도를 받아 먹으려고 좀 준비 중이고, 여기 있는 것들도 지금 이제 한 마디 또는 두 마디 정도 남기고 다 가지를 잘라 주려고 합니다. 예. 자, 그동안 계속 가지치기 하는 거 몇 번 보여드렸는데 좀 말끔하게 가지치기 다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이제 절반 이상을 이제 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굵은 주 가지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8년생이니까 거의 초반부터 이 가지에서 이제 키워서 먹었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굵잖아요. 굵고 너무 노화가 돼가지고 얘를 자르고 이렇게 새로 받은 이 가지를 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 좀 잘라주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나서 새 가지를 키우는 거죠. 자, 이렇게 딱 잘랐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주 가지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줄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쭉 따라서 갔잖아요. 얘를 다시 이제 올해는 키워가지고 이제 이 늙은 가지는 없애고 이렇게 다시 이제 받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건 밑에서 다시 자르고 다시 싹을 받으면 좋은데, 그러면은 이제 포도를 따먹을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새 가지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새 가지를 받아서 키우는 건데, 여기는 이 가지도 새로 받은 거고요. 이건 작년에 새로 받은 거고. 자, 보세요. 요것도, 요 가지도 여기서 작년에 이것도 새로 받은 겁니다. 자, 이거는 지금 아까 잘라줬잖아요. 이거 잘라주고 이거 지금 올해 이제 새로 받는 겁니다. 이렇게. 예. 다시 그러면 이 가지에서 이제 폭풍 성장합니다. 얘네도 지금은 작아 보여도 올해 이제, 왜냐면 주 가지를 다 잘랐기 때문에 여기로 영양분이 다 갈 거거든요. 얘네도 이제 굵어져요. 얘네처럼. 이게 전년도 이렇게 한 건데 금방 굵어지죠, 얘도. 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주 가지치기는 이렇게 해주고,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나머지 이제 포도가 열릴 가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싹을 2개 정도 남기고, 예, 이렇게 2개 정도 남기고 여기서 잘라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 중에서 튼실한 싹이 하나 나오는 걸 봄에 나오는 거에서 그것을 키우고 나머지 하나는 따주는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예, 가지치기를 이렇게 쭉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예, 이런 거는 이제 작년에 이제 새로 나온 가지기 때문에 지금 가지치기 해줄 게 없어요. 이런 애들은 이제 여기서 이제 싹이 나오는 겁니다. 예. 어떻게 보면 곁순 가지를 계속 키운 거죠. 작년에 이제 여기서 새순이 이렇게 이제 나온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엄밀히 보면은 한 8마디, 9마디에서 이제 순을 집어주고 끝냈어야 되는데, 얘는 제가 이제 가지를 다시 받을 요량으로 계속 키운 겁니다. 안 자르고. 그랬더니 여기에 이만큼 가서 여기까지 끝까지 간 거예요. 이만큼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마디마디에서 다 싹이 다시 나오겠죠. 자, 그런 식으로 가지치기를 다 해주고, 이렇게 이 주 가지에 있는 거에서는 2마디 정도 남기고 잘라준다. 지금은 이제 물이 다 내려가서 보시는 것처럼 다 말랐어요. 예, 그래서 지금 잘라주는 겁니다. 예, 지금 잘라서, 예, 봄에 물이 올라올 때 되면 이제 이 자른 가지 여기서도 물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늦게 자르면. 그래서 이제 동해 입지 않게 지금 잘라주는 거고, 자, 여기 이제 주 가지를 제가 자르다 말았으니까, 예, 조금 추우니까 몸도 녹이고 마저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포도나무 가지치기 다 했습니다. 완벽하게 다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죠. 잔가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지금 입이 꽝꽝 꽝꽝 얼어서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추위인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에 이제 몇 번 보여드렸던 영상에서 보시면 이렇게 왔을 때 위에가 완전히 엉망이었었는데 지금 깔끔하게 다 처리가 됐습니다. 가지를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예, 다섯 가지 남겨놓고 싹 정리해줬어요. 이제 두 가지가 이제 다섯 가지를 이제 키우는 건데, 자, 이쪽에 이 끝에 보이는 거는 이제 새로 순을 받아서 내년에도 이어서 이제 끝에까지 이제 가야 될 새순 가지고요. 자, 이것도 작년에 곁가지 이제 키운 거를 쭉 수세가 좋으니까 이만큼 간 거예요. 저 끝에까지. 자, 여기까지 이제 뽑아낸 거고. 자, 이 가지는 재작년에 굵은 가지 잘라서 다시 세 가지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제 키운 거고요. 작년에 여기서 아주 잘 열렸습니다. 예, 세 가지에서 굉장히 잘 열려요. 예. 그리고 이런 것들 이제 다 마무리를 해준 거고. 자, 이쪽까지도 이것도 재작년에 새 가지 받아가지고 벌써 굵어졌죠. 예. 자, 이런 데서 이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서 싹도 여기서 이 두 가지 자르고, 자, 새 가지를 여기까지 쫙 뽑아 올린 거예요. 예, 이만큼까지 뽑아 올려 가지고 나머지 장가지들은 다 쳐졌습니다. 자, 이거 보시는 것처럼 순을 하나 두 개 남겨놓고 다 잘라준 건데요. 이런 것들도 하나 두 개 남기고 다 잘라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올해 봄에 굉장히 잘 큽니다. 싹도 잘 나오고, 예, 이제 이 나무가 이제 지금 8년생이라서 보십시오. 손으로 보면 한 손으로 안 잡힐 정도로 나무예요, 나무. 이제 이 세력이 좋아서 이 작은 이 지금 이제 손가락보다도 작은 얇은 가지인데 굉장히 여기로 영양분이 쫙쫙 갈 겁니다. 예, 제가 또 겨울에 이렇게 주변에다 거름을 뿌려줬잖아요. 예, 거름은 겨울에 주는 겁니다. 늦가을이나 이때 미리 뿌려줬기 때문에 지금 땅이 이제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밑에 이제 뿌리가 이제 흡수를 하고 봄이 되면 이제 쫙쫙 올라갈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내년에도 여기서 이제 새싹이 이제 올라오면 이 가지를 얼마큼 키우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이제 그것도 이제 봄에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디 정도까지 키우고 여기서 순을 집어준다고 했어요. 예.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순을 이제 더 이상 안 키우는 거죠, 가지는. 그렇게 하면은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이제 포도송이가 열립니다. 저는 두 송이 다 키우거든요. 한 가지에서 잘 큽니다. 아주 잘 커요. 나무 세력이 좋아서 영양분도 잘 흡수되고. 자, 그렇게 따지면은 이 한 가지에서 두 송이씩 따는 거예요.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은 이제 올해 같은 경우 요 가지만 보자면 여기서 나오겠죠. 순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가지만 나와도 여기서 20송이가 열리는 거예요. 그 정도로 포도가 세력이 굉장히 좋고 잘 크니까 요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 가지치기를 안 해주면은 우리가 굉장히 지저분하잖아요. 영양분도 다 흩어지고, 예, 광합성도 안 되고, 또 얽혀있는 또 가지가 또 가지치기가 또 안 되니까 곁순들은 계속 나오고 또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지치기를 말끔하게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정원에서, 과수원이 아니잖아요. 정원에서 이렇게 나무 한 그루 정도, 저는 두 그루 키우고 있습니다만은 한 그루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잘 키워서 여기서 이제 다수확을 하고자 할 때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과수원에서는 이렇게 안 하죠. 그냥 조밀조밀하게 키우니까. 저는 또 이제 위에 이렇게 넝쿨을 해가지고 여름에는 그늘지게 해서 밑에서 이제 또 쉼터도 되고, 자, 그런 용도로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자, 옆에 요거는 샤인머스켓이에요. 샤인머스켓도 요것도 가지치기를 해줘야 됩니다. 위에 이제 비가림막을 작년에 해줬는데 얘는 오늘 너무 추워서 제가 못할 것 같아요. 요거는 2월 달에 시간 날 때 좀 해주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캠벨 포도나무 가지치기를 여기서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